사랑의 주님, 이 새벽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머물러 있는 이 시간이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참된 평안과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도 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해산하는 수고로 전한 복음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에서 떠나 거짓 가르침에 현혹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율법의 종노릇 하던 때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복음의 기쁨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따르다 보니 복음의 기쁨이 사라졌어요. 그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려야 할 성도들이 율법에 얽매이게 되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바울을 대적했던 자들입니다. 바울에 대해 근거 없는 비방을 늘어놓곤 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의 비방에 이제 갈라디아 교인들까지 동조하게 되었어요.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고 같이 바울을 비방한 일에 동조했던 것입니다. 그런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 바울은 화를 낼 수도 있었어요. 분을 낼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십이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형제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투덜대거나 화를 내거나 불평을 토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정반대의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거죠. 형제들아 한 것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신이 오해받고 비방당하는 고통보다 그 영혼들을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그 영혼들이 그릇된 길로 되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다시 바른 믿음의 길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근거 없는 말로 비난하고 타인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근거 없는 말로 비난하고 오해받는 성도보다 비난하는 성도가 더 영적으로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성도를 안타깝게 여겨야 합니다. 설령 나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긍휼의 마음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당하는 고통보다 그 영혼들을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스스로 이방인 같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너희와 같이 되어 복음을 전한 것처럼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도 나와 같이 믿음을 지키고 복음의 진리를 따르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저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초신자로 신앙생활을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바울에게 호의적이었습니다.
바울에 대해 안 좋은 말을 하거나 비난하지 않았어요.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육체적으로 연약해질 때였습니다. 바울이, 바울의 질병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동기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성경학자들은 바울이 전도여행 중에 풍토병인 말라리아에 걸렸으며 또 합병증으로 두통과 간질이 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질병을 고치기 위해 습지대를 피해 고원지대인 갈라디아로 갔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그분의 큰 계획과 섭리를 이루어 내셨습니다. 바울의 연약함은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멸시를 당하거나 무시를 당하게 하는 약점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고백하기를 고린도후서 십 장 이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있는 약점들 때문에 절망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의 약점들이 곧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나의 약함은 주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통로임을 믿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이런 바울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성도들은 극진하게 바울을 대해 주었습니다. 십사 절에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바울을 업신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귀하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그만큼 바울을 사랑했다는 거죠.
이렇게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너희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여기서 복이라는 단어는 기쁨, 감격이라는 뜻입니다. 즉 복음의 기쁨, 복음의 감격이 충만했기에 바울의 약점이 보이더라도 덮어줄 수 있었습니다. 바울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바울을 사랑했습니까? 바울을 위해서라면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지극한 사랑으로 바울을 따르고 섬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의 기쁨, 복음의 감격은 무엇을 말합니까? 구원의 감격을 말하는 것이죠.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온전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 기쁨이 지금 어디 있느냐 묻고 있습니다. 그 기쁨이 사라지니까 바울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생각하는 마음은 한결같았어요. 그러나 갈라디아 성도들은 달랐어요. 거짓 교사들이 가르침에 현혹되어 오히려 바울을 원수처럼 대했어요. 십육 절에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바울은 이런 갈라디아 성도들의 모습에 더욱 큰 아픔을 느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아픔 가운데 애절한 마음으로 그들이 따르는 거짓 교사들이 악한 의도를 밝힙니다. 십칠 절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거짓 교사들의 열심은 좋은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악한 의도로 너희에게 접근했, 접근했다. 그들의 열심은 결국 나와 너희 사이를 이간시키고 거짓 진리에 복종하게 하려는 목적이 있다. 오늘날의 이단들의 접근 방법도 똑같지 않습니까? 그들은 성도들의 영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들의 이기적 목적을 채우기에 열심을 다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영혼을 죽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이간시키고 가정을 깨뜨립니다. 영적, 육적으로 피폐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단들에게 현혹되지 않도록 진리의 띠로, 진리의 띠로 허리를 당당, 단단히 동여야 합니다. 그들은 갖은 술수와 감언이설로 여러분들을 유혹하기에 열심을 낼 것입니다. 오늘도 분명히 이단들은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무엇이 진리이고 거짓인지 바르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분별력을 구해야 합니다. 이단의 어떠한 유혹이 찾아오더라도 진리의 말씀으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단들의 열심은 경계했지만 좋은 일에 대한 열심은 언제든지 환영했습니다. 십팔 절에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거짓 교사들의 열심은 옳지 못한 일에 대한 열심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버리고 자신들의 주장대로 율법적인 삶에 얽매이도록 하기 위해 열심을 낸 것입니다. 반면에 사도 바울의 열심은 참으로 좋은 일에 대한 열심입니다. 사도 바울은 진리의 복음을 전하려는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한 좋은 일에 대한 열심은 참된 지식에 근거한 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열심은 분명 선한 열매들을 거두어들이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이단에 빠져 잘못된 열심을 내게 되면 그 열심으로 인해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영혼까지 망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항상 진리 안에 바로 서 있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가 삶공부를 통해 훈련하는 것도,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도 진리 안에 바로 서기 위해서입니다. 참된 지시, 진리로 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진리 안에 바로 서 있을 때 주님의 일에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그 열심이 진리 안에 바로 선 열심인지 단지 나의 열심인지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열매는 사랑입니다. 그 열매는 주님이 하셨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열매입니다. 그 열매는 사람이 드러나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는 열매입니다. 우린 모든 사역을 통해 주님이 기쁘게 받으실 열매가 맺어지길 간절히 기도하며 주의 일에 열심을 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위해 다시 사랑으로 수고하겠다고 합니다. 십구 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사도 바울은 과거에 해산하는 것과 같은 고통을 겪으면서 갈라디아 성도들을 낳았습니다. 예. 죽을 위기를 넘겼고 정말 수많은 모함과 비방을 당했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 정말 해산하는 그 어머니와 같은 그 고통 속에 사도 바울은 영적 자녀를 낳은 거죠. 그들이 바로 갈라디아 교인들입니다. 그 고통 가운데 낳은 영적 자녀들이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성도들의 잘못을 책망하는 것으로 자신의 소임을 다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구원한 영혼들인데 여기서 어떻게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이단들과 부딪히고 대적자들에게 핍박을 받고 고통을 당하더라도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라면 모든 수고와 고통을 감내할 각오를 한 것입니다. 자신의 수고를 알아봐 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저들을 다시 진리로 자유케 하기 위해, 복음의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해 수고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저들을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눈물로 기도하며 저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이십 절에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하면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습니다. 여기서 언성을 높인다는 것은 단지 그냥 목소리를 크게 내겠다 뭐 이런 것이 아닙니다. 애끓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시간 사도 바울과 같은 심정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 사도 바울의 심정이 곧 주님의 심정입니다. 주님의 마음입니다. 교회 안에 성, 신앙의 정도를 벗어나서 곁길로 가는 성도를 볼 때 그들을 책망하는 것에 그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식을 위해 울부짖는 어머니의 심정으로 그들에게 사랑으로 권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영혼을 위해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물의 기도와 사랑의 권고로 한 영혼 한 영혼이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시간 말씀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심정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영혼을 향한 눈물을 주시옵소서. 주님 곁을 떠난 성도, 가족, 이웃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에 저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시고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 드리오니 주님께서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보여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주님과 더욱 친밀한 기도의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